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 채널 오토 터보타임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2026 현대 스텔라 모델의 리뷰와 주요 사양 그리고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가 오랜 시간 연구와 혁신을 통해 탄생시킨 새로운 중형 세단으로 전통적인 감성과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6 현대 스텔라는 외관 디자인부터 세련미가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넓은 parametric 그릴과 얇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측면 라인은 매끈하면서도 역동적인 곡선으로 이어져 고급스러운 세단의 정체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후면부는 리어 라이트가 가로로 길게 뻗어 안정적이고 단단한 이미지를 형성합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과거 스텔라의 아이덴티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추억과 현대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첨단과 편안함이 동시에 다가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curved 스크린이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 전달과 편리한 조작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급 가죽 시트와 넓은 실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탑승자에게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해 가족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6 현대 스텔라는 뛰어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기본적으로 2.5리터 가솔린 터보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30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옵션이 마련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버전도 추가되어 친환경 라인업을 강화했습니다. 전기차 모델은 500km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하여 실용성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첨단 주차 보조 시스템과 원격 스마트 주차 기능도 포함되어 도심 환경에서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 기준 복합 약 12km/l 수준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18km 이상을 기록합니다. 전기차 모델은 빠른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20분 충전만으로 80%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지원하는 OTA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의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스텔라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980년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스텔라의 이름을 부활시킴으로써 현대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도 새로운 세대를 위한 혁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세단으로 자리 잡으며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됩니다. 오늘은 오토 터보타임과 함께 2026 현대 스텔라의 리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